안녕하세요, 아이엘입니다. 오늘은 시공전 주방 공간과 시공 후 이제 공간을 고려한 쓰리디 작업까지 이야기해 볼 생각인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은 시공 전의 싱크대 장면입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존에는 기역자 주방 공간의 사이즈가 이천백오십이었고 천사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공 후에는 어떻게 변경될 것인지 고객과 상의 후에 수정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이천팔백오십, 즉 칠백을 목공사와 타일공사로 늘리고 싱크대도 이렇게 늘어나게 구조를 변경했고요. 그리고 이쪽은 중문 때문에 더 늘어날 수 없어서 타일 마감을 고려하면 천삼백구십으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싱크대를 디자인하면서 고려해야 될 요소는 가스 배관이 보이죠. 가스 쿡탑을 할 때는 이 가스 배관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후드 위치라든가 후드 배관 위치, 그리고 뭐 콘센트라든가 여기 입수, 지금 벽수전은 되어 있는데요. 보통 입수전으로 변경 공사를 하죠. 그리고 보일러 분배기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고려해야 되고요. 특히 여기서는 뭐 주방 조명이 보이는데 주방 조명도 상부장과 간섭 여부도 고려해야 되고, 여기서는 정원식 화재 감지기가 두 개 보이네요. 보통 하나 되어 있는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인창동 주공 이 단지 아파트 실제 모습이고요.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이고 스프링클러가 벽에 되어 있는 게 굉장히 특징적인 것의 하나입니다. 이와 같이 시공전 사진을 보셨지만 이걸 어떻게 이제 구성을 해서 디자인할 것인지는 쓰리디로 그리면 굉장히 예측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쓰리디 모습을 보고 이와 같은 장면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쓰리디를 보시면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기존에는 천사백이었는데 타일 덧방을 하게 되면 일 센티미터 정도 줄어들어서 천삼백구십으로 되었고요. 여기에는 원래 이천백오십 밀리미터였는데 목공사로 연장을 해서 칠백 밀리미터를 연장을 해서 총 이천팔백오십이 나오게 되-, 되어 있습니다. 즉 기존에는 이 정도까지 끊어져 있는데 여기를 칠백 밀리미터를 목공사로 늘려서 여기는 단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공사 작업을 해줘야, 필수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일관성 있게 가고요. 그리고 기역자 원래 주방이어서 아일랜드까지 포함한 디귿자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식탁은 이쪽에 둘 거기 때문에 여기는 최소한 공간으로 했고요. 이 전체 길이가 이천이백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쪽은 천백오십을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천오십 정도의 공간 확보가 됩니다. 이 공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고려해야 됩니다. 동선 같은 걸 이용해서요. 그리고 이건 저희가 싱크대를 만드는 게 아니라 고객께서 가져오는 건데 이 공간감을 위해서 한번 제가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이쪽에 둔다고 하셔서 그것까지 감안해서 제가 쓰리디를 그려봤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장면을 측면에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아까 제가 시공전 사진에서 가스 배관 위치는 가스 쿡탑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보시는 가스 배관 여기가 보이죠. 그렇지만 쓰리디를 보시면 전기 쿡탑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전기 쿡탑을 하기 때문에 가스 배관 위치가 중요한 것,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기 쿡탑과 이제 후드 위치라든가 후드 배관 위치는 이쪽에 있었죠. 그런 것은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이건 실제로 인덕션을 고객께서 사용하시기를 원하셨고 해외 직구를 통해서 지멘스 인덕션 삼 구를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이런 인덕션 같은 경우는 전기 소모량이 칠 킬로와트 이상이 되기 때문에 단독 배선이 필수적인 거고, 그걸 보통 전용선 작업이라고 하죠. 인덕션, 여기서는 인덕션이기 때문에 인덕션 전용선 작업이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선 두께는 사 스퀘어 정도의 그 두께를 사용한 전선을 별도로 분전하면서 다이렉트로 와야 되기 때문에 단독 배선을 이와 같이 하지 않으면 인덕션 사용이 굉장히 제약이 되며 위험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전기 쿡탑, 특히 인덕션 같은 경우는 전용선 작업을 필수적으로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쓰리디를 한번 장면별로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무지주 선반은 싱크대가 끝까지 옴으로써 답답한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무지주 선반을 선택했고요. 무지주 선반은 이와 같이 이 단으로 목공 작업 후에 필름 공사를 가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밥솥은 지금 화면에서 제가 한번 밥솥 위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밥솥은 이와 같이 아일랜드 밑에 아일랜드 밑에 슬라이딩으로 넣기로 했고요. 네, 화면에서 지금 보이시죠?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지금 이와 같이 슬라이딩으로 넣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다시 보시면요. 예, 정수기라든가 지금 커피 머신이 있는데 시공전 사진을 다시 한 번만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시공전 사진에서는 지금 콘센트가 여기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목공사를 하게 되면 이 부분에 정수기하고 커피 머신을 쓰기 때문에 이쪽에 콘센트가 있는 게 굉장히 편리하겠죠. 안 그러면 선이 노출되는 불편함이 따르기 때문에 이와 같이 목공사를 할 때 콘센트를 신설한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쓰리디를 보면요, 여기 뒤쪽에 콘센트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실제로 여기에 지금 콘센트를 만들었습니다. 이와 같이 목공사까지, 목공사와 쓰리디까지 지금 현재 진행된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 싱크대를 시공하지는 않았습니다. 실제 시공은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있어야 되는데요. 지금 쓰리디는 실제 시공 전에 고객의 이해 편의와 제작 도면 등을 위해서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쓰리디를 그림으로써 전체적인 공간감이라든가 그런 것을 통해서 고객이 예측할 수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수정이 필요할 때는 수정 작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안을 만들어서 최상의 결과를 나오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쓰리디가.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공간감 그리고 구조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저희 업체에서는 이런 싱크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거의 필수적으로 쓰리디 작업을 진행해 드리고 있으며, 이와 같이 지금 전기 쿡탑, 즉 인덕션이라든가 정수기, 커피 머신, 밥솥, 냉장고라든가 김치 냉장고를 실제 사이즈에 가장 근접하게 그려서 고객이 아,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겠구나, 이런 것을 충분히 예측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완벽하다 할 수는 없지만 거의 실제와 유사하게 진행되고 있고 실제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저희 업체에서 그리는 쓰리디는 이와 같이 실시간으로 제가 그려서 동영상이라든가 아니면 이미지 캡처를 통해서 고객과 상담 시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상 싱크대 시공전 사진과 쓰리디 도면까지 이야기했는데요. 실제 시공 후에 한 번 더 이러한 쓰리디가 어떻게 실제 시공으로 이어졌는지 한 번 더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아이엘이었습니다.